안녕하십니까, 남자의 자동차 백승훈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저희 플래그십 모델 7 시리즈 모델입니다. 그 중에서도 740d 디젤 M 스포츠 모델이고요. 이 차량 출고해주신 고객님은 저희 이제 성수전시장 인근에서 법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법인 대표님께서 구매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최초에 남자의 자동차 유튜브 통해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인연이 되었고요. 4월에 연락을 주셔서 지속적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린 끝에 큰 결정을 하셔서 이렇게 또 출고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우선 대표님께서는 아무래도 연간 주행거리가 한 4만 킬로 정도 되는 주행거리가 좀 길다 보니까 디젤 차량을 꼭 찾으셨고, 기존의 제네시스 차량을 운영을 하셨었습니다. 제네시스에 굉장히 만족을 하셨는데 저희 신형 7 시리즈 모델이 아무래도 요즘에 판매가 가장 많이 되고 있는 플래그십 모델 중 하나다 보니까 이렇게 출고를 진행하시게 되었고요. 740d 모델은 차량 가격이 1억 4,990만 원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굉장히 현명하게 좀 책정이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훌륭하다 보시면 되고, 가장 먼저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이 이 크리스탈 헤드라이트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더라도 이 상단에 있는 이 크리스탈 데일라이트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빛나는 느낌이 보이시죠? 럭셔리한 고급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라이트 무빙 자체도 조금 더 럭셔리함을 돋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시선을 한번 내려보시게 되면 adaptive LED 라이트가 적용이 되는 구간입니다. 현재는 제가 데일라이트만 작동을 시켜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라이트 점등을 하게 되면 아래에서 어댑티브 라이트가 점등이 되고요. Iconic glow가 적용되는 BMW kidney 그릴입니다. 차량 자체가 아무래도 대형 모델이기 때문에 그릴도 크기가 커짐으로 조금 차량에 대한 그런 존재감이라든지 이 럭셔리한 느낌을 함께 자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인치 휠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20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현재 요코하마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출고 타이어는 랜덤이기 때문에 따로 선택을 하실 수는 없고요. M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휠 하단부에 M 모양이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선을 위로 한번 더 올려보시게 되면은 여기 휀다 쪽에도 M 엠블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으로 한번 보시면 이렇게 길게 이어져 있는 캐릭터 라인이 차량의 어떠한 존재감이라든지 럭셔리함을 갖고 있는 요소 중 하나인데요. 이 캐릭터 라인이 길게 이어지면서 차량이 측면에서 봤을 때 조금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7 시리즈는 M 스포츠로 하시더라도 이런 크롬 소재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스포티한 느낌도 강하지만 럭셔리함도 같이 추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740D는 기본 xDrive 4륜 구동 모델입니다. 예, 4륜 구동 모델이고 저희가 뭐 다른 휘발유 모델들도 전부 다 4륜으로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리어 램프 보시게 되면은 램프 상단에도 이런 크롬 방식으로 적용이 되면서 럭셔리함을 같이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형 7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엠블럼 하단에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트렁크 오픈 방식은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트렁크가 오픈이 되는 방식입니다. 지금 제가 아직 출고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아직 용품을 안 넣었고 기본적으로 큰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골백 같은 경우에도 뭐 두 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거뜬하게 이렇게 적재를 하실 수가 있고, 가운데 보시게 되면은 스키스루까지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긴 물건을 적재하실 때도 수월하게 적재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제 트렁크 상단 보시게 되면 7 시리즈는 이 럭셔리 클래스 모델이기 때문에 엑설런스 클럽에 자동으로 가입이 되십니다. 구매하시고 1년 이내에 제주도 가시게 되면은 72시간 X7 또는 XM 차량으로 렌트카 무상 대여 서비스가 있고요. 인천국제공항 통해서 해외 나가시거나 출장 가실 일이 있으실 때 국제공항 옆에 있는 드라이빙 센터에서 4박 5일 동안 무상으로 주차를 지원을 해주는 airport 서비스도 3년에 9회가 제공되십니다. 또한 일반적인 차량들 warranty 2년이지만 7 시리즈는 warranty가 기본 3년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외에 자세한 내용은 엑설런스 클럽에 접속하셔가지고 한번 내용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도어를 오픈을 하실 때 오토매틱 도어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도어가 자동으로 오픈이 되는 방식입니다. 전 모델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실내는 타르투포 브라운 시트입니다. 이외에 블랙 시트, 아마로네 시트 총 3가지 컬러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조합이 블랙에 지금 보시는 타르투포 시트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위에 한번 보시게 되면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모니터가 없죠. 740D 모델은 시어터 스크린이 적용이 되지 않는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대가 굉장히 현명한 금액대로 책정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740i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가 없는 모델과 있는 모델 각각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이외에 750이라든지 i7이라든지 조금 더 위로 올라가시게 되면 일반적인 모델들은 전부 다 모니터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터치 커맨드라고 하는 시스템입니다. 이쪽에서 sunblind 기능을 따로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 이 버튼을 활성화를 하게 되면 sunblind가 전동으로 올라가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다시 누르시게 되면 sunblind가 전동으로 다시 내려가고요.
이쪽에서도 썬루프 이렇게 열기 하시게 되면은 썬루프도 이쪽에서 쉐이드까지 전부 다 전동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양하게 이제 구성을 하실 수가 있는데, 라이트 들어가시게 되면은 ambient light color도 밝기 포함해서 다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확실히 뒷좌석에 탑승하신 분들도 간편한 조작으로 차량을 이용하실 수가 있어서 편리한 것 같아요. 도어를 다시 닫으실 때는 옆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다시 이렇게 도어가 닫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터랙션 바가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실내조차도 굉장히 이제 럭셔리하고 아름다운 구성을 갖고 있고, 시트를 조작하는 버튼들이 도어 패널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고급스러운 이 소재를 통해서 시트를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 세부 조절은 디스플레이 화면에서도 따로 별도로 조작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운전석에서 탑승하셔서 도어를 닫으실 때는 다른 방법도 있는데요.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아 주시게 되면 지금처럼 도어가 닫히게 됩니다. 브레이크를 밟다가 제가 발을 떼게 되면 그대로 멈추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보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라서 요즘에 나오는 디젤들은 굉장히 정숙하고 조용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토매틱도 이쪽에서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지금 제가 조수석 도어를 이쪽에서도 한번 닫아 볼게요. 이렇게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조수석 도어도 이런 식으로 닫을 수가 있고, 뒷좌석까지도 이쪽에서도 다 조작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뒤에 가족분이나 뭐 사모님 또 탑승하실 때 이렇게 미리 도어를 또 오픈하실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아이콘 구성을 보시게 되면 다양한 아이콘들이 많거든요. 다양한 아이콘들이 많은데 대표적인 기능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eSIM 서비스 이용하시게 되면은 유튜브로 영상도 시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외에 게임을 또 하실 수가 있는 <laughs> 기능들도 있습니다. 뭐 이거는 또 사용하시는 분들은 사용하실 거고 아니시는 분들은 또 사용을 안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카플레이라든지 안드로이드 오토도 다 무선으로 지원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계기판 레이아웃 구성도 몇 가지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으신데, 조절을 하시는 버튼은 여기 핸들 우측에 이제 버튼을 보시게 되면은 설정 버튼 들어가서 스크롤을 내려 보시게 되면은 Driving Assistant View가 있고요. 그 다음에 AR 증강 현실 모드도 있습니다. 증강현실 모드 활성화를 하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계기판에 카메라로 화면을 비추고 있고, 우측으로 한번 이동해서 레이아웃을 변경해 보면 RPM 게이지를 디자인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최소 모드. 저도 이제 X5 모델을 타고 있거든요. 저도 이 기능이 있는데 저는 딱 이 모드로 놓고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드가 저는 좀 간편한 것 같아서 그렇게 이용을 하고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구성도 이런 식으로 다 조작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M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Y자 스포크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핸들 그립감 자체도 굉장히 두툼하고 우수하기 때문에 뭔가 달릴 수 있는, 달리는 듯한 그런 디자인의 구성도 함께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단 보시게 되면은 스타트 스톱 이제 기능이 있고, toggle 형식의 기어 selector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이런 식으로 내리시게 되면은 전진 기어가 들어가고 중립, 후진, 후진 들어갑니다. 파킹은 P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사실 기존에 일반적으로 그립형 기어 selector에서 toggle 형식으로 바뀌면서 운전석과 조수석의 공간이 조금 더 간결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P 버튼 같은 경우에는 후방 카메라와 surround view 화면도 같이 함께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양한 구성들이 많아서 뭐 사실 이런 부분들도 3D식으로도 이렇게 이제 차량을 활성화해서 보실 수가 있고, 이런 3D 그래픽은 BMW가 사실 17년도부터 계속 나왔던 기능들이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들보다는 이런 카메라 구성 자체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ambient light 조작 같은 경우에도 위에서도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다양한 구성으로 조절을 해서 인터랙션 바에 변화를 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740d 모델을 지금 알아봤고요. 지금 7 시리즈 모델이 5월 기준으로 프로모션이 계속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다만 법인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법인 기본 할인 3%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 BMW 파이낸셜 서비스 코리아 캐피탈을 통해서 리스나 렌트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100만 원씩 8개월 동안 리스료 지원, 할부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최대 선납 이용 시 무이자까지도 될 수 있는 금융 혜택도 굉장히 크다 보니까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좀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